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최수용입니다. 그 김홍희 전 해양경찰청장의 그 비겁한 고백에 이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 군사통합정보처리체계라는 게 있습니다. 밈스라고 하는데요. Military Intelligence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서 어떻게 하면 군대와 관련된 군전 정보 세계를 잘 조직화해서 통합적으로 처리하는가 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 처리 운용 체계인 것이죠. 밈스를 가지고 얼마 전에는 무슨 그 야당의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자가 감사원장인가요? 감사원의 그 사무총장인가를 상대로 씨엠오 원화가 뭐냐고 물었는데, 아니, 언제부터 그렇게 우리 여의도의 양아치들이 군사 정보 통합 처리 체계 밈스의 이게 full name도 알고 있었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가르쳐 주죠. Military Intelligence Management System, 이걸 앞에 글자를 따서 밈스라고 합니다. 이 밈스라고 하는 것은요, 전시, 평시, 군사정보 관리 기능, 데이터 분석을 해서 출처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현재의 시스템을 개량 발전시켜서 군사정보 처리 수단으로 운용하게끔 만들어 놓은 그러한 체계이죠. 자, 과거에도 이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컴퓨터가 없던 시절에도요, 우리 그 문서 처리, 과거에는 그와 같이 그 문서를 다 손으로 써서 작성을 해서 그것을 통합 관리해오고 했었지만, 이제는 컴퓨터라는 그 신비한 기계가 개발이 돼서 이제 그런 걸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밈스 체계를 통하면요, 군의 각종의 임무 기능이요, 향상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단순히 어떤 그 자료 공유하고 유통 기능으로 하려 기존의 이런 시스템을요, 훨씬 더 이런 그 통합정보 베이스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존의 정보 분석, 또 이런 그 빅데이터 환경에도 정보가 자동적으로 분류되고 또 자동적으로 입력되는, 그렇게 함으로 분석 업무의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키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작전이 전개되거나 했을 때 상황들이 돌발적으로 바뀔 수도 있고요. 아, 예상치 못한 이런 상황이 아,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종합적인 군 정보 체계를 바꿔놓음으로 인해서 저 그러니까 이 차원의 어떤 상황 인식이 아니라 삼 차원 입체적인 장면으로 우리가 그 장면을 현 시점에서 또 실시간에 대응하고 조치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전쟁이 터졌을 때 그 전장의 그 상황을 정확하게 화면을 통해서 제공함으로 인해서 작전을, 아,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앞으로 병력이 얼마가 가야 되겠다, 어떤 작전이 들어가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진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된 겁니다. 군의 여러 가지 정보 시스템이 이제 고도화, 기술화됐다는 이러한 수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어떤 기능이 강화되냐면요, 모든 데이터들의 자동 분류가 되고 검색 기능이 강화가 됩니다. 이 합참이 있고 또 각 군의 군사령관, 군단장, 사단장, 연대장, 대대장 이렇게 이어지는 군 조직이 있어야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 지휘 통제가 체계적으로 연동이 제대로 되고 실시간에 정보 공유하고 또 이러한 그 자동으로 분류되는 이런 시스템 검색을 통해서 아주 이 효율적이고 기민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됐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지고 많은 데이터 정보 자료를 통합적으로 분석하고 정리할 수가 있어서 이런 획기적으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요즘 이제 그 컴퓨터도 저장 기능이 이제 클라우드 개념이 많이 발달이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 서해안에 있는 해군과 동해안에 있는 해군, 또 남해에 있는 해군, 아니면 저 멀리 태평양 너머에 있는 미군하고도 이와 같은 시스템을 통해서 공조 기능을 할 수가 있게 된 토대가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잘 돼 있는 computerized 돼 있는 이 밈스 체제를 왜 이번에 이렇게 국감인이 어디에 나와서 이 여의도의 똥개들이 뭐라고 할까요? 여의도의 그 국회의원이란 자 뭐를 알겠어요? 그냥 들고 온 자료 가지고 읽는 수준인데도 그 친구들의 관점은 뭐냐면, 이렇게 밈스에서, 즉 군사정보 통합관리 체제 하에서 지나간 시절에 벌어졌던 각종 자료를 삭제하고 은폐했던 부분을 감추려는 그런 시도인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허구한 날 먹고 놀고 즐기는 국회의원들이 무슨 언제 지들이 공부를 했다고 이 밈스를 갖다가 원어를 아느냐 마느냐 망언을 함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자, 그래서요, 오늘 제가 밈스라고 하는 군사정보 처리 운영 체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근무했던 우리 국가정보기관, 지금은 국정원이라고 하는 그 오명을 덮어쓴 그 회사에서도요, 우리 저와 같은 이 관으로 이 공작 현장에 뛰는 요원들이 있는가 하면 분석하는 요원들, 분석 부서가 있어요. 그럼 분석 부서에서 그 친구들 보잖아요. 굉장히 정교하고 아주 그 이 집중력이나 전문성이 탁월한 요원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리고 분석의 베테랑들께서 이 없애라, 삭제해라 했다 그래서 다 삭제를 했을까요? 전 그렇게 안 믿습니다. 그 각각의 그 담당관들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거나 그 선처를 해주면요, 당시에 에스아이라고 말했던 그 특급 정보, 일 급 기밀 정보들이 전환되고 다 있을 거라고 믿고, 또 최초에 이대준 씨가 표류하고 있었을 때 그런 상황들이 다 정리정돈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전 그렇게 선의로 여유를 줘도 협조를 안 하는 우리 정보기관의 분석관들이 있다면은 잡아다가 구속을 한다고 으름장을 놓으세요. 벌금 때 때린다고 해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뭐 오고 갈 때 없어집니다. 할 일도 없어지고 잘 아마 협조를 할 거예요. 그 조사하는 쪽에서도 말로 할 때 잘 해결하자. plea bargaining 이거에서 한번 이야기를 하거라라고 잘 선처를 해주세요. 그러면 고분고분 말 잘 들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박지원이가 있었던 지나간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국가정보원이라는 국민의 국가의 중추 신경 조직이 어떻게 망가졌고 어떻게 퇴락해서 북의 발바, 발바닥 밑에 밟히는 이러한 현상이 벌어졌는지를 명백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국가의 신경정보 조직을 파손시켜서 이 파괴된 바보가 된 국가정보원을 그냥 하나의 제물로 평양에다 바치고자 했던 문재인과 그 일당들은 어떻게 되죠? 여적죄. 우리가 외환죄에 보면 여적죄도 있고 이적죄도 있고 그런데요. 형법 구십삼 조에 나타난 여적죄에 의하면 적을 돕거나 적을 이롭게 해서 우리 국가의 이익과 안보를 심대하게 훼손시킨 자들은 어떻게 한다? 사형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뭐 이렇게 복잡하게 갈 것도 없죠. 문재인과 그 일당은 첫 번째, 그동안 숨겨두고 훔쳐낸 돈이죠. 국내외에 그 분산시켜서 은밀하게 예치해놓은 그런 돈들, 그 돈들을 다 뺏어야 되겠죠. 국고 환수해야 되겠죠. 그거 돈에 대한 거는 임종석이 잡아다 제일 빨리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그 일당 쪼무레기들의 그 자기 이름으로 절대로 은행에 갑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평양에 주겠다고 훔친 돈들 중에 대부분이 지금 그런 식으로 평양으로 안 가고 그들이 호의호식하는 데 쓰여지고 있고, 그들의 자녀들의 미국 유학, 일본도 안 가고 중국도 안 갑니다. 미국 유학, 연 억대로 들어가는 그 유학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이런 그런 들 빨리 찾아서 우리 서민들에게 나눠주든지 뭐 이렇게 국고로 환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를 갖다가 어떻게 해서든지 망가뜨려서 북에다가 바치려고 해서 그 문재인과 그 일당들, 다른 거 필요 없죠. 외환죄 중에서 여적죄, 죄를 통해서 심판하고 빨리 그와 같은 조치를 취해야 돼요. 그래야 국민들께서도 아, 그래도 우리가 의심은 했지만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님, 그리고 주변에 계시는 주요한 우리 국정의 리더십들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이번 사 년 동안에 올바르게 바로잡 국가 정성하지 못하면 우리에게 미래는 더 이상 없, 없습니다. 분명하게 인식하고 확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 방송 경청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